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사람과 자기의 관계를 이것만 생각하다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잊어버리고 더 큰 관계요, 더 먼저 가져야 될 관계요, 더 중요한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더 먼저 생각하고 더 중하게 여기고 또 이것을 더 치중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필연적으로 하나님과 연결이 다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말씀은, 먼저란 말은 항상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생활이 되어야 되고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것은 단숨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많은 연습 속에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 가운데 또 많은 실패에서 회개하는 회개 가운데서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단숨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자기도 잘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사람들도 잘 되고 지금도 잘 되고 나중도 잘 되고 육도 잘 되고 영도 잘 되고 금생도 잘 되고 내세도 잘 되고 모든 복은 하나님에게서 오는데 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먼저 상대하는 사람이 복이 있지, 하나님보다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일이나 돈이나 사람이나 자기나 자기 육체나 이걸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먼저라는 것이 실제 우리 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견고하고 높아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먼저 생각하면 막 그것은 인본이 돼버리고 또 유물주의 신앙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인본주의 신앙, 유물주의 신앙, 물질을 먼저 생각하고 유물주의 신앙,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인본주의 신앙, 자기를 먼저 생각하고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 이런 것은 다 멸해지는 이런 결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생각합시다. 하나님 먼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나님을 여기에 보면 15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람이 되었다면 막 그 사람은 성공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됐다. 십계명을 둘로 나누면 하나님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랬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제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크고 둘째 되는 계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죠. 순서를 여기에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꼭 순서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는 무엇을 먼저 하나님 사랑하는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사람을 사랑해야 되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원인이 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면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 사랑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위하는 사랑이 안 됩니다. 그 말은 주님을 사랑하는 이것이 먼저 있어서 주님 사랑하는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이웃을 사랑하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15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이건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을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것도 계명인데 이걸 계명을 해서 빼버리고 하나님 사랑하면 해놓고 그 뒤에 계명을 지키나, 요때 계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자, 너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면 이 말은 그 이웃을 사랑하는 원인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서 원동력이 되어서 그렇게 사람을 사랑해야 그것이 사람을 온전하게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일보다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 사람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안 믿는 사람. 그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합니다. 가족도 사랑하고 아들도 자식도 사랑하고 부부끼리도 사랑하고 또 이웃도 사랑하고 이웃을 위해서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는, 나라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는 그런 순국자도 있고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순국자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 안 해도 다 자기의 전부를 바쳐 사랑할 정도로 사랑을 합니다, 사람을. 그러나 그런 사랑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사랑이 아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원동력이 돼서 거기서 충격을 받아서 그로 인해서 사람을 사랑하는, 자, 그럼 순서는 하나님 사랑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충만한 사람이 이제는 그 충만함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해라, 사람을 사랑해라. 이것이 온 율법이요 선지자라 그랬습니다. 두 강령이라 그랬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먼저고 사람에 대한 사랑은 다음이다. 그러면 사람에 대한 사랑은 무슨 뜻인가? 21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 사랑한다 해놓고 이웃을 사랑하는 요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온전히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분명히 나는 하나님 사랑한다 했는데 이웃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꾸 미워합니다. 사람을. 미워한다는 말은 그 사람이 구원이 어찌 되든 상관치 않는다는 뜻이요. 구원의 손해가 돼도 상관치 않는다는 뜻이요. 구원이 안 돼도 믿음 생활이 어찌 되든 상관치 않는. 자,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 정말 사랑할 때 비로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니, 참으로 사랑하는 자니, 그 말이에요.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이 많지만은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누구냐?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일을 하는 것 보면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 자, 그 원인 관계가 되고 참 사랑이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하는 원인이 되면서 이웃 사랑은 하나님 사랑에 참된 것이 됩니다. 이 둘은 이렇게 하나는 원인이 되고 하나는 결과가 되고 그 결과를 보고 그 원인 되는 사랑이 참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둘은 하나라 그 말입니다. 하나라. 하나님 사랑하는 원인이 되니까 비로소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 결과를 보니까 하나님 사랑이 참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먼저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 자, 하나님 사랑이란 말은 하나님을 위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하나님을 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난하고 내가 돈이 많으면 돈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이 큰 고통 중에 있을 때 나는 내가 고통을 면해줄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의 고통을 면해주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부자이기 때문에 가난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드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고통받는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고통받지 않도록 해줄 길이 없습니다. 그분은 높기 때문에 천했으면 천함을 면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랑이지만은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분이기 때문에 또 그분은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분을 도와줄 길이, 그분을 사랑할 길이 없습니다. 그분은 다 가진 자요. 완전자인데 그분을 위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구속받은, 택한 구속받은 주님의 양떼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주님이 늘 고통하며 근심하며 거기에 대해서 염려하며 그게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을 위하는 방법은 어린 소자를 위할 때, 사람을 사랑할 때 비로소 주님을 사랑하는 길이에요. 누구를 사랑할 때 그 사람의 형제나 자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사랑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 사람을, 그 사람은 누굽니까? 구속받은 성도요. 구속받은 성도가 죄 가운데 있고 멸망 중에 있는 그들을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그들을 하나님과 연결되게 해주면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충만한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치 않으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자, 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까? 왜 미워합니까? 왜 이웃을 이용해서 자기의 사다리로 삼으려고 합니까? 이웃하고 원수가 되어도 구원이 어찌 되든 믿음이 어찌 되든 상관치 아니하고 죄를 짓든 말든 멸망을 가든 말든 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합니까? 이웃을 이렇게 미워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만, 사랑하는 자가 그 원인이, 하나님 사랑하는 원인이 있어야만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힘을 먼저 어디에 써야 됩니까? 이웃 사랑하려면 먼저 힘을, 하나님 사랑하는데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이 마음에 충만하면 난 주를 위해서 살겠다. 나는 주를 위하여 주님을 사랑하겠다. 주님 날 위하여 이렇게 사랑했으니 나도 주를 위해서 살겠다. 이 마음이 충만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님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이웃을 사랑하려면 또, 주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그 원인을, 원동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원동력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나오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어떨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참 우리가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집니까? 어떨 때 가집니까? 그 원동력이 뭡니까? 그래서 신앙은 다 필연적입니다. 무슨 원인이 있고 그 다음에 결과가 생기고, 또 그 원인이, 그것이 원인인데 또 결과가 생기고, 이래가지고 원인 결과 원인 결과 쫙 이렇게 해서 전부를 필연적이라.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반드시 있게 된다.
원동력이 뭐냐? 이웃 사랑하는 원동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원동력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원동력이 뭔가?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가? 어떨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가? 경험적으로 우리가 먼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 내가 하나님을 참 내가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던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 이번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것을 주먹만큼 내가 알고 믿으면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그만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것을 집채만큼 내가 알고 믿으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것을 자꾸 깨달아 아는 것이고 믿는 것입니다. 믿으라. 그러니까 믿는 것이 제일 먼저라. 그 말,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는 것이 제일 먼저입니다. 믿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믿음이 없으면 껍데기만 있습니다. 아, 하나님 사랑한다고 다 유명무실이요. 허울 좋은 그런 것이요. 그래서 주님의 이 대속의 사랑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걸 믿을 때에 그 믿는 이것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알아야 믿는 겁니다. 주님의 대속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또 이거 주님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진리를 주신 겁니다. 말씀을 주셨다 그 말. 말씀을 통해야 비로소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그제서야 천하에 어둡고 알 수 없는 이 비밀을 환하게 알 수 있도록 신구약 성경의 진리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우리는 이런 멸망 중에 있는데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렇게 대속으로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는 전부 생명을 바쳐 주님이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이것을 진리를 통하여 알게 됩니다. 근데 아는 것이 어느 정도 알게 될까? 진리를 통하여 알아봐도 아무리 말로서는 지식으로는 들어도 윤곽적으로 압니다. 전체적으로 완전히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믿는 것도 견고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윤곽적으로 믿는 겁니다. 껍데기로 믿는다 그러면 아직도 알맹이로 믿는 이 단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을 보내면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내면 성령을 받는 사람은 성령이 나를 감동시키면 그 말이 성령이 와서 나를 감동 감화를 시켜버리면 깨달아 알지 못하는 것도 환히 알 수가 있도록 해주십니다. 의심되고 믿지 못하는 것도 아닌가 그런가 이렇게 의심하는 것도 확실히 믿게 됩니다. 의심 없이 믿게 됩니다. 왜 의심하였느냐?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자꾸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했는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대속의 사랑을 알아가는 이 사람이 되는 이 수고, 이 노력이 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성령의 이 은혜를 받기를 애를 쓰고 노력하는 그 사람은 성령을 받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 원인이 되니까, 그 원인이 되니까 우리는 항상 원인과 결과를 가지고 성경을 우리가 상대해야 됩니다. 그냥 수평적으로 어릴 때는 수평적으로 몇 가지 몇 가지 신앙생활을 요 몇 가지 하면 된다 이러지만 조금 더 가면 그 몇 가지 몇 가지들이 다 서로 원인과 결과의 관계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면, 아, 이거는 몇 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원인이면 그 다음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또 그것이 원인이 돼서 그 다음이 이루어지고, 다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원인과 결과의 이치만 깨달으면 저절로 다 뭐 10가지라도 다 외울 수가 있다. 그냥 그 생각만 하면 다 알 수가 있지. 일부러 10가지를 하나 손꼽아 외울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신앙은 신앙생활을 하면 아, 이게 원인이네. 이 결과네. 또 결과 그것이 또 원인이 돼. 또 그 다음 결과 또 생기네. 이래가지고 주님의 대속을 진리로 신구약 성경 말씀을 들어서 알고 믿는 이 사람, 그래서 행하는 사람, 이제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신구약 성령의 이 감동을 받아서 그래서 알고 인정하고 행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이웃까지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정도로 이제 된다면 이제 그 사람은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 여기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즉 이웃을 사랑하는 자라야 그 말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리. 비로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또 나를 사랑하는 자는 이렇게 주님을 하나님을 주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최종 마지막 은혜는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아버지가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해서 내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겁니다. 우리의 최종구는 뭡니까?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다해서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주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이 최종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이 사랑인데 결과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아버지가 그를 아버지 안에 있도록 해주고 아버지 집 안에 있도록 해주고 아버지의 후사가 되게 해서 아버지의 유업을 다 맡기는 그런 아들이 되게 해줍니다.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자, 아버지께 사랑받으면 아버지는 부자입니다. 아버지는 큰 집이 있다면 또 아버지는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모든 위치에 제일 높은 분이에요. 모든 유업을 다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사랑을 받을 것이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주를 사랑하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웃 사랑하는 것이 그냥 작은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냐 그에게 나를 나타내라. 주님도 사랑해서 주님을 나타내라 이 말은 주님이 하신 행동을 그대로 하리라 그 말이에요. 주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위하여 생명 바쳐 사랑했습니다. 우리도 생명 바쳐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 주권의 능력을 믿으니 주권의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주권의 역사도 나타나고 큰 권능의 역사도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랑의 행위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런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 믿을 때 그 원동력이 돼서 주님을 사랑하고 그것이 원동력이 돼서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 사랑하는 그것이 원동력이 돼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 자, 아버지의 사랑이란 뭐 그거 뭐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그 전부 아닙니까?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데 뭐 거기 빠진 것이 뭐 있습니까? 전부 다 있는데 아들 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셨습니다.